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판결에 대해서 검찰이 즉시 항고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법원의 행정 업무를 관장하는 행정처장으로서 사법부의 독립성과 사법체계의 안정성을 훼손하는 대단히 경솔한 발언입니다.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이 어제 국회 법사위에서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판결에 대해서 검찰이 즉시 항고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천대엽 처장의 개인 의견에 불과합니다마는 법원의 행정 업무를 관장하는 행정처장으로서 사법부의 독립성과 사법체계의 안정성을 훼손하는 대단히 경솔한 발언입니다. 법원 행정처장에게는 한번 이루어진 결정을 번복하도록 개입함으로써 사법체계를 뒤흔들 권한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대법관이 중앙지법 합의부의 판결을 부정하고 번복시키도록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법부 스스로 재판의 독립성 원칙을 훼손하고 삼신제도의 근간을 뒤흔드는 것입니다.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한 즉시 항고는 위헌입니다. 헌재의 판례가 명확하므로 상고심에 가도 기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시 항고를 포기한 것은 불필요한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한 검찰의 자율적이고 독립적인 판단입니다. 천대엽 처장의 발언은 검찰의 자율성까지 침해한 것입니다. 그리고 천대엽 처장이 국회에 나와서 자꾸 민주당 편을 들어주는 정치적 발언을 하고 있어 대단히 우려스럽고 이에 대해서 강력히 경고합니다. 작년 십이월 십일일에는 우리 당 주진우 의원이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재판의 육삼삼 원칙에 대해서 질의하였는데 천대엽 처장이 동문서답처럼 비상계엄은 위헌적인 군 통수권 행사, 의회의 합헌, 합헌적 저항권 행사라고 발언했습니다. 위헌 합헌 여부는 헌법재판관들이 판단할 사안인데 대법관이 헌재 영역을 침범한 것입니다. 작년 십이월 십칠일에는 우리 당 조배숙 의원이 이재명 대표가 재판 서류를 받지 않는 방식으로 재판을 고의 지연시킨다라고 지적하자 그렇게 평가하기는 쉽지 않은 상태라며 이재명 대표를 두둔했습니다. 그러더니 이번에는 검찰의 즉시항고를 비판해서 또다시 민주당 편을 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국회에 나와서 자꾸 이재명 세력을, 이재명 세력을 위한 정치를 하고 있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검찰이 법원 행정처장의 개인적인 의견, 월권에 흔들려서는 절대 안 됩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검찰의 독립적이고 독자적인 판단이 법원 행정처장의 개인 의견에 의해서 번복이 된다면 이는 검찰의 존재 자체를 스스로 부정하는 것임을 명심하길 바랍니다.
어제부터 민주당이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탄핵 심판의 졸속 판결을 압박하면서 대규모 장외투쟁을 시작했습니다. 단식, 삭발, 천막 농성, 가두행진 등 모든 투쟁 수단을 총동원하여 헌재를 겁박하고 있습니다. 한편 민주당이 대통령 즉시 파면을 요구하는 와중에 이재명 대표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항소심 선고를 이 주 앞두고 재판부에 재차 위헌 법률 심판 제청을 신청했습니다. 즉 대통령 탄핵 심판은 초고속 졸속 판결을 압박하면서 정작 이 대표 자기 재판은, 자기 재판은 온갖 법 기술을 동원하여 지연시켜 보겠다는 심산입니다. 이 얼마나 기괴한 모순입니까? 이런 기만적인 술책이 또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이 온갖 투쟁으로 비장한 척 연기를 해봐야 국민들 눈에는 우스꽝스러운 희극으로 보일 뿐입니다. 무엇보다 탄핵소추를 스물아홉 번이나 남발한 민주당이 헌재의 졸속 판결을 겁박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초현실적인 망상입니다. 헌재에 탄핵 심판 과부하를 걸어놓은 장본인이 무슨 자격과 염치로 재판을 재촉합니까? 마치 연쇄방화범이 빨리 불을 꺼달라고 재촉하는 꼴입니다. 한편 민주당의 격렬한 장외투쟁은 헌재 압박 이외에 또 다른 목적도 있습니다. 최근 이재명 대표는 유튜브에 출연하여 자신의 체포동의안 가결이 민주당 일부 인사와 검찰이 짜고 한 일이라고, 어, 라는 발언을 하면서 정치 보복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와 같은 발언으로 당 내부에서 엄청난 비판이 일어나자 황급하게 총력투쟁이라는 정치 이벤트를 꺼내들어 자기 허물을 덮으려고 합니다. 즉 외부 투쟁을 통해 내부 갈등을 억누르는 전형적인 정치적 장기술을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민주당의 장외투쟁은 조기 대선을 누리면서 당내 반대파를 제압하려는 이재명 대표의 극단적인 사익 추구 행위에 불과합니다. 민주당 이재명 세력은 대통령 탄핵 심판을 기하로 극심한 사회 혼란을 조장하고 헌재를 겁박해서 권력을 찬탈해 보려는 장외투쟁을 당장 멈춰야 합니다. 또한 헌법재판소는 민주당의 겁박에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 탄핵 심판 이후에 사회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해 그리고 사회 안정의 빠른 회복을 위해 헌재는 적법 절차 원칙을 철저하게 준수해, 준수해야 합니다. 헌재의 공정한 탄핵 심판을 촉구합니다.